오랜만에 프라임 밴달이랑 쓸까? 근데 진짜 프라임 밴달이 엄청 잘 맞았었는데. 일단은 한 판 이긴 거 점수 그대로 날려먹었기 때문에 <laughs> 플러스 영 점이거든요. 마이너스 아닌 게 어디냐.
게임을 찾았습니다.
와, 선셋 진짜 싫다. 오케이, 림프 갑시다.
어디로 도망가든 찾아내.
소바 let's go. 빠르게 A main 서치하고 그다음 뭐 딴 데를 가든 제 클로브가 mid 보는 게 가장 나으니까.
시야 확보 중.
Ah, B B B.
아이고 B two more
스파이크 설치.
씨티 레이스. Nice right.
Nice.
앞쪽을 정찰한다.
Ah, B B B.
적 사살.
한쪽 moving을 치면 네가 어쩔 건데 임마. 피어 rotate.
지역 시야 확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One more mid. Nice. Super low. Nice. Nice try. A smoke.
시야 확보 중. 드론 출격. 적 표시 완료.
Phoenix here. A main Sova.
충격 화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Last main, last main. Nice. 이거 빨리 서치하자 A 이번에는.
앞쪽을 정찰한다. 도망칠 곳은 없다.
Phoenix.
드론 간다.
In smoke one.
처치 완료.
Smoke dead. In smoke dead.
내가 바로 사냥꾼이다.
소바 low. 소바 아, 소바 half 에이치피.
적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충격 화살.
시. Nice.
절야광 달성.
Wow. 어, 삼천 하나 남네.
요동봇 준비 완료.
Mid에다가 recon 한 번 더 꽂아버릴까? 아, A가 없네. A recon 꽂읍시다.
앞쪽 정찰 중. 처치.
파이팅.
B B B B.
One tile, one tile.
스파이크 설치.
왜, 왜, 왜. Recon. One. 오, what the.
나 어디 안 간다니까.
Two, one more. Elbow, elbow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라시디.
방해하지 마.
Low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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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ow.
궁극기 준비 완료.
Nice. 손이 늙었어. 마음대로 뜻대로 안 움직여준다, 손이. 세 살만 젊었어도. One tile, one B main.
Two mid. What?
아군이 한 명 남았.
진짜 늙었나봐.
다음 궁극기 준비 완료.
오.
파티를 열어볼까?
와, 파라노이아 아다리 봐라. 하? Nice try. 힘들다. <laughs> 나 혼자 브리핑하고 하려니까 너무 힘든걸?
이거나 먹어라. 재장전 중.
진짜 뭔가 이런 식으로 나올 것 같더라. 싸가지. 여비거비?
Alright.
밑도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맞습니다. 맞아주세요. 일라밖에 차이 안 나. 얘들아 가보자. 라운드 따보자. 아, 근데 왜?
수류탄!
충격 화살이다. 앞쪽 정찰 중.
Backside.
날아라 기절봇.
One backside, one backside, heal.
버려 폭파봇.
Nice.
고마워. 가서 맛 좀 보여줘. 요동봇 준비. 조용할 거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정확하지. 앞쪽을 정찰한다.
Don't peek, don't peek, don't peek, don't peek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Nice.
아, 그냥 오퍼 먹을걸, 씨. <laughs> 아, 그냥 오퍼 먹을걸, 씨. <laughs>
들어 간다. 누가
Elbow drone, wait. Inside, Cypher.
Smoke, smoke, please.
Hey, smoke, please.
No smoke, no smoke, no smoke.
Why no smoke, bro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와, 씨, 뭐하냐, 나.
난 끝났어.
Maybe Cypher B, careful one A, here.
여기야.
Wait.
앞쪽을 정찰한다.
one A, one A, here.
날아볼까?
Wait, wait, wait. Drone.
적을 지원봇이 당했어. 충전이 필요해. 비밀은 없다.
C T Sova.
가서 찾아 친구.
Two.
자, 날아가. 잡았.
Two more, two more, two more, two more, two more, two more.
적군이 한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Sova one H P, wait. Don't go.
Nice.
Nice.
역전이다. Nice. 아, 나도 진짜 졸리긴 한갑다. 뭔가 되게 이성적으로 그게 안 되네. Nice.
다음엔
Can you go walk A?
여기야.
Don't sound walk A.
Uh, B drone.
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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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.
시야 확보 중.
Elbow. Goldie bro, goldie.
소바로.
Go B go B go B go B 개코 go B go B go B go B 개코. Just go B, just go B get
지역 시야 확보.
C T.
잘 자라 형제.
One more market.
Inside, inside, inside.
Market and inside, market and inside. Nice, last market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Nice, G G.
Okay, nice.
Nice. G G guy.
공격팀 승리.
그래 이거지.
어, 너무 힘들어. 아, 말하다가 지쳤어. <laughs> 진짜 엠엠알이 어디까지 떨어진 거니? 에따야. 역시 마이너스 사백 점 박으면은 근데 엠엠알이 창날 수밖에 없긴 해. 맞잖아.